자연이 공동체를 만나고 매 순간이 신선한 공기의 숨결이 살아있는 푸른 산속 쉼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연의 품속에 자리 잡은 푸른 산속 쉼터는 삶에 지치고 외롭고 쓸쓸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 즐겁고 행복한 시간으로 휴식을 취하면서 레크리에이션과 레저 활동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포근하고 즐거운 안식처를 제공합니다. 활기찬 하이킹부터 수영, 캠핑, 낚시 등의 레저와 캠핑장에서 별빛 아래에서 보내는 밤까지 다양한 활동에 푹 빠져보세요. 성찰을 찾는 사람들을 위해 우리 수양센터는 마음챙김과 자기 발견을 위한 완벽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세심하게 디자인된 숙박시설과 펜션에서 진정한 편안함을 경험해보세요. 공동 식사는 물론 텃밭 가꾸기, 모든 세부 사항이 귀하의 숙박을 향상시키기 위해 맞춤화되어 있습니다. 현장 채소밭에서 얻은 무공해 식자재료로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하고 자연과의 연결 및 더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만들어갑니다. 여기 오신 한 분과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푸른 산속 쉼터에 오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저는 긴장을 풀고 자연과 소통하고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장소를 찾고 있었습니다. 푸른산속쉼터가 모든 것을 제공했습니다.
우리의 활기찬 커뮤니티 공간은 다른 사람들과 연결되어 지속적인 추억과 우정을 쌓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푸른 산속 쉼터에서 평범함에서 벗어나 공동체를 포용하고 함께 웃으며 즐겁고 행복한 복합 공동체는 매일이 새로운 모험이 되는 안식처를 발견하도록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몸만 오세요. 푸른 산속 쉼터의 좋은 이웃이 되어보세요. 공일공 사구이삼 구구팔구.